안녕하세요. 소통의 자신감, 기여의 자부심, 넛지세일즈 박훈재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Q&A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강의를 끝나고 한 분이 개별적으로 이런 질문을 하셨는데요. 또 다른 분들도 이러한 생각을 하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Q&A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그 내용은 무형의 서비스 상품의 질문 활용 방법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자, 왜 이런 질문이 나오냐? 지난 그 강의에서 예로 들었던 그 질문의 어떤 예시, 활용 방법에 관한 것은 주로 이해하기 쉽게 유형 상품인 자동차 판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제 이런 생각을 하시는 거죠. 눈에 보이는 상품은 질문으로 유도하는 것이 쉬워 보인다. 그렇게 생각이 드실 수 있겠습니다. 이해하기 쉬우라고 자동차, 눈에 보이는 상품을 선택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눈에 보이지 않는 서비스 같은 복잡한 솔루션은 어떻게 질문을 활용해야 하는가? 자, 이런 생각이세요. 눈에 보이는 상품은 질문으로 고객의 생각을 유도해서 어떤 원하는 목적, 결론에 이르게 하는 것이 쉬울 것 같은데, 눈에 보이지 않는 상품, 즉 복잡한 상품인 경우에는 어떻게 유도해서 결론으로 가냐, 이 과정이 쉬울 것 같지 않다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궁금함이 있으신 분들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질문에 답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강의 중에도 또 이 영상에서도 제가 무수하게 강조를 했지만 이것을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비즈니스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고객의 문제 해결입니다. 다 알고 계시죠? 자, 그러면 비즈니스 세일즈 상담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고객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한 과정이죠. 자, 그러려면 고객과의 신뢰 관계 구축, 그 다음에 혜택, 고객의 문제가 뭔지를 정확하게 알고 혜택을 설명하는 이 두 가지가 이 상담의 목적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 기억이 나시나요? 질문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질문의 목적은 똑같습니다. 신뢰와 혜택, 즉 B와 C를 해결하기 위한 것이 질문의 목적이었습니다. 요것을 기억하시고 다시 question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신뢰는 언제 형성이 되는 것이죠? 구매자 입장에서는 판매자가 나의 상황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정말 내 상황을, 나의 문제를 제대로 이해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 때 신뢰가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판매자 입장에서는 구매자에게 고객의 문제를 제대로 정확하게 이해했을 때만이 적합한 솔루션을 제안해 줄 수 있습니다. 자, 이 두 가지, 구매자 입장과 판매자 입장. 구매자 입장에서는 신뢰의 문제가 중요하고요. 판매자 입장에서는 고객에게 맞는 솔루션을 제안해 주는 게 중요해집니다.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충족하는 것, 그거를 위해서는 뭐가 필요할까요? 바로 질문밖에 없습니다. 고객의 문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물어봐야 되는 것이고요. 또한 이것으로 신뢰가 생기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두 가지의 구매자와 판매자 사이에 그 니즈가 일치하는 것이죠. 그래서 질문이 중요한 겁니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하셨던 분의 그 질문, 복잡한 상품에서는 어떻게 질문을 활용하냐? 똑같습니다. 질문은 신뢰와 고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활용하시는 겁니다. 자, 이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하고 싶습니다. 전문가로서 고객을 도와주십시오. 이 마인드로 고객을 만나셔야 되고요. 이를 위해 질문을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궁금하신 것은 무엇이든지 댓글 해주시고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온 해두시면 새로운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넛지세일즈 박훈재였습니다.